기존의 임플란트 방식은 이렇습니다. 반년에서 길게 걸리면 일 년까지 걸리는 대공사였죠. 그런데 발치 즉시 임플란트라는 원데이 임플란트 과정은 과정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 치아를 발치함과 동시에 딱 맞는 픽스처를 바로 심습니다. 그리고 그날 바로 식사까지 하실 수 있게 임시치아까지 만들어서 올려드립니다. 이 모든 게 하루 만에 가능하니 그야말로 혁신적인 방법인 셈이죠. 과연 어떻게 가능하고 또 어떤 분들이 이 놀라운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그 모든 것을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명한 유명상 원장입니다. 임플란트 상담을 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수술 자체의 두려움보다는 기다림의 고통을 더 힘들어 하십니다. 치아를 뺀 뒤에 잇몸이 아물 때까지 몇 달, 뼈 이식하고 또 몇 달, 임플란트 하나 심는데 거의 일 년 가까이 걸린다는 말 들어보셨죠? 앞니라도 빠진 날에는 몇 달 동안 마스크 없이는 사람 만나기도 활짝 웃기도 힘듭니다. 수술도 한 번이 아니죠. 발치 수술, 임플란트 식립 수술, 여러 번에 걸친 수술과 기나긴 기다림, 생각만 해도 지치고 힘든 과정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런 기다림은 옛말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발치부터 임플란트 식립, 그리고 식사가 가능한 임시치아까지 이 모든 과정을 단 하루에 끝나는 치과 치료의 혁신, 발치 즉시 임플란트를 뛰어넘어서 이른바 원데이 임플란트가 과연 어떻게 가능하고 또 어떤 분들이 이 놀라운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그 모든 것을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발치 즉시 임플란트라는 개념을 쉽게 이해하려면 집을 허물고요, 새로 짓는 과정인 재건축을 생각해 보시면 좋습니다. 기존의 임플란트 방식은 이렇습니다. 망가진 치아를 먼저 발치합니다. 그리고 발치한 자리가 아물도록 뼈 이식 후에 몇 달간을 묵혀두는 그 치유 과정을 거칩니다. 어느 정도 잇몸뼈가 회복이 되면 임플란트 식립을 합니다. 임플란트 식립 후에 임플란트 픽스처와 잇몸뼈가 단단하게 유착이 되도록 또 몇 달을 기다립니다. 드디어 그 위에 멋진 최종 보철물을 올립니다. 이 모든 과정이 반년에서 길게 걸리면 일 년까지 걸리는 대공사였죠. 그런데 발치 즉시 임플란트라는 원데이 임플란트 과정은 과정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 치아를 발치함과 동시에 그 자리에 조금의 오차도 없이 딱 맞는 픽스처를 바로 심습니다. 그리고 그날 바로 식사까지 하실 수 있게 임시치아까지 만들어서 올려드립니다. 실제 픽스처가 단단하게 굳어지는 동안 임시치아로 식사까지 하실 수 있고, 겉으로 봐도 임시치아가 있으니까 마스크로 가릴 필요 없이 일상생활이 가능합니다. 이 모든 게 하루 만에 가능하니 그야말로 혁신적인 방법인 셈이죠. 이 혁신적인 원데이 임플란트는 환자분께 크게 세 가지 압도적인 장점을 선물합니다. 첫 번째는요, 가장 큰 장점이죠. 획기적인 치료기간 단축이 되겠습니다. 육 개월에서 일 년까지 걸리던 치-, 전체 치료기간이 최종 보철물 과정까지 삼, 사 개월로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지루한 기다림의 시간이 사라지는 겁니다. 두 번째 장점은 수술 횟수 감소와 통증 부담 절감이 있겠습니다. 기존 방식은요, 발치 수술, 식립 수술 등 최소 두 번 이상의 수술이 필요했습니다. 수술이 두 번이니 마취도 두 번, 통증과 붓기를 겪는 기간도 두 번이었죠. 하지만 발치 즉시 임플란트는 단 한 번의 수술로 발치와 식립을 동시에 끝냅니다. 환자분의 신체적, 정신적, 시간적 부담을 크게 덜어드릴 수 있는 거죠. 세 번째 장점은 심미성을 즉시 회복한다는 것이 있겠습니다. 치아가 없는 기간이 아예 없는 거죠. 특히 앞니의 경우 이는 삶의 질을 바꾸는 문제입니다. 치아를 빼고 몇 달 동안 앞니가 없는 채로 지내야 한다면 사회생활에 큰 지장을 받겠죠. 발치 즉시 임플란트는 수술 당일 바로 내 치아와 거의 흡사한 임시치아를 바로 연결해 드리기 때문에 치아가 없는 기간이 뭐 단 하루도 없습니다. 수술 직후부터 바로 자신감 있는 미소로 일상에 복귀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장점이 많은 치료법이다 보니 어 원장님, 어 그럼 저도 이걸로 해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발치 즉시 임플란트는 아쉽게도 아무나 받을 수 있는 치료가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조건이 훨씬 더 까다로울 수 있죠. 이 조건을 무시하고 무리하게 수술을 강행할 경우에 임플란트가 실패해서 재수술을 해야 하는 최악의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제가 병원을 경영만을 위해서였다면 그냥 다 가능합니다, 저한테 오세요 라고 하는 게 매출을 올리는데 도움이 됐을 텐데, 환자분들에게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것이 의사의 양심이겠죠. 오히려 제가 다 가능한 게 아니다 라고 얘기해서 몇몇 의사들에게 공격을 당할 수 있겠지만, 그것과 상관없이 저는 내 가족에게 하지 않는 치료는 하지 말자가 제 소신이기 때문에 그냥 소신껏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 발치할 치아 주변에 심한 염증이 있거나 잇몸뼈가 너무 많이 녹아내린 경우는 불가능합니다. 오염된 땅, 푹 꺼진 땅에는 새 집의 기초를 바로 세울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기존의 방식대로 염증을 깨끗하게 제거하고 뼈 이식을 통해 튼튼한 땅을 먼저 만든 다음에 임플란트를 심어야 합니다. 뭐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그래도 앞니 같은 경우라면 저희 치과에서는 그래도 모든 방법을 총동원해서 가급적 앞니를 빼게 돼야 되는 경우에 치아를 거의 다 그래도 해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는 원데이 임플란트가 빼고 당일에 심고 거기에 치아까지, 그게 말 그대로 찐 원데이 임플란트죠. 환자분의 케이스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는 게 빠르겠네요. 요분은 뭐 결론부터 설명드리면 저희 치과 완전 충성 환자 되셔가지고요. 먼저 요렇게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분은 여기 딱 보이시죠? 요 앞니 씌워놓은 거가 염증이 생겼어요. 여기가 실제로도 굉장히 나이에 비해서 동안이시고 옷도 잘 입으시고 하셨는데 이렇게 앞니가 염증이 생겨서 빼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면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 다른 치과에서는 이제 임시틀니 본을 미리 떠놓고 이를 빼자라고 했는데 어 이분은 임시틀니를 도저히 못 쓰시겠다고 수술 당일에 치아가 바로 완성이 가능한 치과를 찾아서 오신 분이에요. 남양주에서 오신 분인데요. 이렇게 염증이 좀 심해요. 여기가 완전 이렇게 뾰루지가 잡혀 있다는 거는 여기가 실제 뼈가 다 녹아서 잇몸 뼈가 뚫려 있는 거예요. 신경치료에는 뿌리 주변으로 염증이 크게 잡혀 있고 임플란트 주위염이 생겨서 약간 뼈가 녹아 있어요.
그런 상태에서 치아 두 개를 매달아서 하나에 쓰고 있는데 디자인이 벌써 좋지가 않죠. 이런 경우에 이제 저희도 고민을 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기존에 심겨진 임플란트가 있는데 이것도 잇몸 뼈가 좋지 않고 염증이 생겨 있기 때문에 환자분께 말씀드려서 임플란트 재수술을 하자, 여기는 그렇게 하고, 이 자리는 보시면 씨티로 보셨을 때 염증이 심하셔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뚫려 있어요, 완전히 여기가. 이런 데다가 임플란트를 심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여기다가 이제 치아까지 만들어 드려야 돼요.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요 임플란트 해드린 거 요거 이제 정리를 해서 기둥 풀러내고 임플란트도 빼고요, 깨끗하게 내부를 정리해드리고 요렇게 임플란트를 심어드렸어요. 당일날에 요게 임시치아를 완성해드린 부분인데요. 어, 환자분이 너무 좋아하셨어요. 다른 데서는 틀니 써야 된다 그랬는데 임시치아가 깨지거나 그렇지 않고요, 잘 쓰고 계셨어요. 그리고 앞니도 많이 썼다 <laughs> 이렇게 하시는데 뭐 흔들리거나 뭐 임시치아가 깨지거나 그러지 않으셨고, 요게 이제 임플란트 다시 심어드린 부분인데 뼈 이식을 차폐막을 대고 완벽하게 해놓고요. 그리고 다시 심어드린 임플란트도 보시면 뼈 폭이 좁아요. 근데 요 안에다가 잘 해서 정확하게 잘 식립을 해드리고 마감을 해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한 두 달 정도 쓰셨다가 최종 완성을 해드렸죠. 여기 보시면 이제 뼈보다 잇몸 뼈 레벨보다 임플란트 잘 깊게 심겨 있고요. 그래서 전후 사진으로 보여드리면 이게 이제 처음 사진인데 염증이 있기 때문에 치아도 막 빼뚤빼뚤 하잖아요. 높이도 안 맞고. 물론 이제 임시치아를 거쳐서 완성을 해드렸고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처음 오셨을 때랑 최종 완성을 해드린 사진이 두 달 정도 만에 완성을 해드린 거예요. 이게 두 달 만에 뭐 임시치아 다 쓸 거 쓰면서 임플란트 흔들리지 않고 단단하게 잘 굳어서 완성까지 해드리고 모양도 전보다 훨씬 낫죠. 그리고 요 뾰루지 염증도 완전히 없어졌잖아요. 뼈 이식이 잘 돼 있고 염증이 해결됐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에요. 육 개월 후 체크 때 한번 보여드리면요, 아까 보여드린 잇몸 뼈 높이를 한번 보세요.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죠. 빠지거나 그런 일 없이, 보철이 탈락하거나 그런 일 없이 잘 쓰고 계셨어요. 두 번째 한번 보여드리면, 이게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앞니가 빠지면 거의 뭐 우리 의과에서 응급실 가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치과는 앞니 씌워놨던 게 막 확 부러져 버리면 여성분들인데 이거 어떻게 하고 계시겠어요. 더군다나 사람 상대하고 그럴 일이 많으신 분들은 저희도 오시면 당일날에 어떻게든 치아 다 껴드려서 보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싱글로 단독으로 문제가 생겨서 오시면 해결이 근데 쉽지는 않아요. 엑스레이 상으로 예전에 신경치료를 하고 씌워놓은 앞니가 부러진 거예요. 이게 이 빼게 되는 이유 일 등 신경치료하고 속에서 썩어서 뿌리 부러져가지고 뿌리만 남아있는 경우, 이 잇몸 위로 이 밀리미터 이하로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게 거의 없으면 이거 빼줘야 됩니다. 이거 못 살려요 이거. 그래서 당일날에 수술을 해드리고요, 이렇게 치아까지 껴드렸어요. 당일날에 와서 한 뭐 이삼십 분 만에 이렇게 완성을 해드리면 어 좋아하시죠. 요거는 진짜 실밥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음날 제가 이제 소독할 때 오셔가지고 찍은 건데 잇몸 절개하고 이런 것도 신경을 썼기 때문에 요런 잇몸 부위가 살아있죠. 잇몸 유두라고 하는데 요런 게 볼록볼록하게 있어야 예쁘거든요. 그래서 두 달 정도 쓰고 뭐 계시다가 이렇게 본 떠가지고요, 이렇게 완성을 이렇게 해드려요. 처음 오셨을 때는 이렇게 됐었는데 당일날에 수술하고 임시치아 이렇게 바로 해드리고 최종 완성까지 이렇게 해드렸어요. 위에서 봤을 때도 잘 돼 있죠, 그죠? 다음 보여드릴 환자분 한 분 더 보여드릴게요. 이분 한번 보시면 위에는 전체 틀니 쓰고 계셨고 아래는 완전히 이렇게 뼈가 여기가, 이게 틀니 때문에 그래요. 틀니가 여기에 걸리니까 이제 무리가 간이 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아래 같은 경우에는 전체 틀니를 고민을 하셨는데 맞을 수가 없어요. 전체 틀니는. 아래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에 이제 틀니가 껴진다라는 거는 유지력이 좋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임플란트 두 개만 심어서 하는 틀니랑 임플란트를 한 뭐 대여섯 개 심어서 최소한으로 해가지고 하는 거랑 고민을 하시다가 저희가 이제 당일날에 바로 걸어서 쓰시는 부분 틀니 벗게 해드리겠다 이래가지고 당일날에 이제 어쨌든 전체 임플란트로 선택을 하셨는데 개수도 최소로 해가지고 잘 끝내드렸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예전에 이렇게 한 통으로 틀니를 하기 위해서 씌워놓은 치아가 망가졌어요. 여기가 다 지금 뭐 염증 심하죠. 당일날에 이렇게 수술을 해드리고요. 놀라지 마세요. 요거. 자, 실밥이 있죠, 이거. 다음날 찍은 거예요, 사진. 이게 지금 뭐 임시치아인지 최종 치아인지 헷갈릴 정도로 치아가 어금니는 여긴 더 넣어드렸어요, 심지어. 아니, 위에가 이제 전체 틀니를 쓰시다 보니까 이 어금니까지 완성이 가능한 거예요, 이런 분들은. 한 두 달 쓰고 계시다가 이렇게 완성을 해드렸죠. 엑스레이 사진으로 전후로 한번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처음에 염증 심해서 오셨는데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임시치아 쓸 거 다 쓰시고 틀니 당일날에 바로 안 쓰게 해드리고 쓰고 계셨던 거예요, 이렇게. 처음 오셨을 때랑 비교를 해드리면 처음 온 날은 이렇게 오셨는데 이렇게 수술한 날에 이렇게 하루 만에 해드리고 완성은 이렇게 최종이 된 거예요. 자, 여기 실밥이 있는 요 임시치아랑 완성된 치아랑 별 차이가 없으세요. 그래서 이분은 모든 과정 동안 어쨌든 굉장히 뭐 편하게 나름 전체 임플란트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해서 잘 쓰고 계셨는데 대박인 거는 이 치아예요. 이게 이제 치아가 잘 들어가고 그 치아가 없는 기간 동안 저희가 넣어드린 이 임시 치아들이 단단하게 여기서 힘을 담당하다 보니까 이 치아가 좋아졌어요. 그래서 흔들리던 게 없어졌어요, 이분은. 최종 완성해 드릴 때가 뭐 한 오 개월 정도 지났는데요. 오히려 치아가 좀 좋아졌어요. 그래서 흔들림이 없고 지금은 그냥 이 상태로 쭉 쓰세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제가 이건 할게요. 이게 위쪽은 뼈가 그렇게 단단하지가 않고요, 위턱뼈는. 그렇기 때문에 위에까지 이렇게 수술 당일에 바로 해드리는 케이스 많지는 않아요. 저희 치과에서는 하고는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별로 좋아 보이진 않죠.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치아 상태가 잇몸 뼈가 약하기 때문에 다 흔들흔들하고 삐뚤빼뚤 할 수밖에 없고요. 송곳니도 이렇게 숨어 있어요. 이렇게 매복돼 가지고요. 이런 매복치까지, 매복 이런 송곳니까지 있는 상태에서 이걸 빼드리면서 임플란트를 심는 것도 어려운데 거기다 치아까지 해드려야 되는 이제 여러 이제 미션들이 이제 해결을 해드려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일단 오신 날에 수면으로 해가지고요, 임플란트를 심어드리고 이렇게 해드리고요. 그리고 놀라지 마세요. 이렇게까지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송곳니도 깨끗하게 빼드렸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게 이제 환자분께서도 이 매복, 이 송곳니가 박혀있기 때문에 임플란트가 어렵다, 그리고 치아를 더군다나 바로 만드는 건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했는데, 어쨌든 저희 치과에서 또 제가 고난이도 전문이기도 하고 또 제가 씨티를 보고 어, 이거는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잘 해보겠다, 가능할 것 같다 라고 하니까 어, 진짜요? 라고 정말이요? 해서 당일날에 정말 수술까지 진행을 하셔서 이렇게 가지런하게 완성을 당일날에 이렇게 치아를 해드렸죠. 그래서 너무 좋아하셨고 이후에도 지금 이제 최종 마무리 단계에 있는데 결국 저희가 지금 지난주에 본을 떴는데요. 모든 임플란트가 수치가 좋았어요. 그래서 두 달 동안 이렇게 쓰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뼈랑 유착 수치가 굉장히 우수하게 나왔습니다. 이거는 좀 진짜 경험이 좀 있어야 가능한 일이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좀 케이스들을 정리해 봤는데요. 물론 저희도 모든 케이스에서 전부 다 이렇게 해드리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씨티 분석을 통해서 최대한 수술 노하우를 동원해서 임플란트를 단단하게 초기 고정이 좋게 넣고 그래야만 그걸 연결해서 치아를 바로 매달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기술이죠. 오늘 내용 최종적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발치 즉시 임플란트, 이른바 원데이 임플란트는 기존의 긴 기다림과 여러 번의 수술이라는 불편함을 해소한 매우 혁신적이고 환자 만족도가 높은 치료법이 맞습니다. 하지만 이 놀라운 혜택은 건강한 잇몸뼈라는 좋은 조건을 가진 환자분께서 많은 경험과 높은 숙련도를 갖춘 의료진을 만났을 때 비로소 완성되는 결과물이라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단순히 하루 만에 끝난다는 광고 문구에만 현혹되셔서 수술하셨다가는 나중에 재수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꼭 잘 알아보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 기다림의 불편함 없이 치아가 없는 기간에 상실감 없이 빠르고 편안하게 여러분의 소중한 일상을 회복하고 싶으시다면 저희 치과에서 자랑하는 원데이 임플란트 시스템을 통해 여러분의 건강한 일상을 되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청량리 서울유플란트치과 유명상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